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하지완이고요. 지금 자립생활 2년 차고요. 아름다운 자립을 더 꿈꾸고 있는 사람입니다.
평범함이 특별함이 되는 사람들. 이 이야기는 평범함을 꿈꾸며 열심히 자립활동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자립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그동안 시설하고 병원에 입퇴원이 잦았고 가장 큰 문제는 경제적인 자립이 안 돼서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생명의터 기관하고 대응정신센터 선생님들이 많이 도움 주시고 상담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쪽으로 이끌어 주셔서 지금 이렇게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립생활을 시작한 지 2년이 된 하지완 씨. 몇 년 전 조울증으로 인해 증상 관리가 어려워 입퇴원을 반복하던 중 생명의 터를 통해 안내를 받으며 자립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감독님과 커피를 탔습니다. 오늘 3시에 일어났어요.
오늘이요?
네.
아, 오늘 촬영 온다고 해가지고.
설레어가지고.
오, 예쁘시다.
키 저보다 더 커요. 아가씨 같아요. 중학교 2학년인데. 대학생 같아요. 대학생.
오,
이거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중촌동 기관, 판암동 기관으로 갑니다. 오늘 커피숍 일이 있어갖고 일하는 것 때문에 거기 가야 합니다.
어,
예?
차, 예.
이동이요? 거의 버스 타요.
음, 운전은 따로 하시진 않으시고?
버스. 아, 면허는 있는데요. 아, 아쉽게도 자고 있습니다. 면허증이. 여기서 타면 된답니다.
아, 네.
버스 왔어요.
아, 바로 왔네요? 예, 예, 예.
아, 이걸 놓고 갈게요.
대전 판암에 위치한 생명의 터는 정신질환으로 오랫동안 시설과 병원에서 생활했던 당사자들이 지역사회로 나와 적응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50분 걸린 것 같아요.
50분이요?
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하시는 거예요?
이제 1시 한 40분부터요.
네네.
3시 40분까지 일할 거예요.
어,
요즘엔 요거트 스무디도 나와서 그거 준비도 해야 돼요.
어, 파이팅입니다.
네, 감독님도 화이팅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아, 아,
사무라임 있습니다, 여기. 제 거.
아, 개인 사물함이에요?
여기 넣어놨어. 네. 부서 구성원들 모여서 다 회의하는 장소.
여기가, 어,
안녕하세요. 한 분씩 한 분씩.
분위기가 화기애애하네요.
아,
이제 한 명씩 서서 이제 자기 업무 할 거 백보드판에다 적고 이제 일 끝나면 이제 하나씩 하는 거예요.
아, 아, 음, 아, 네.
이따가 꼭 딸기 스무디 맛있으니까 그거 한 잔씩 꼭 드시고 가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박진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좋네요.
네네, 화기애애하죠.
음, 그 인사도 서로 되게 밝게 잘하시네요.
네. 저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인사도 안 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주 못됐었었는데.
긍정적이고 밝아 보이는 하지완 씨에게도 적응이 어려웠던 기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무엇이 하지완 씨를 변화되게 했을까요?
하지완님 이제 처음 오셨을 때는 기간에 규칙적으로 출근도 안 하시고 본인이 오고 싶은 날 조금 오시면서 이렇게 출근을 하시고 하셨는데, 여기서 어쨌든 증상 관리나 규칙적으로 재활활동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고, 하지완님이 지역사회에 거주하면서 필요하는 부분들 이제 저희한테 이야기해주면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신 지 2년 됐는데 2년 동안 열심히 안 나왔더라고요.
네네. 아, 맞아요. <laughs> 열심히 나오시게 된 계기가 저기 라이프빈 카페에 또 참여하시면서 이제 취업에 대한 욕구가 있으셨어요. 증상이 안 좋으시면서 금전적인 부분에 조금 어려움이 있으셨거든요. 돈을 벌어서 본인의 삶을 영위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있으셔서 이번에 또 좋은 기회가 있어서 취업을 저희가 시켜드리게 됐습니다.
하지완님 라이프빈 카페 업무 지도를 맡고 있는 윤수정입니다. 저랑 처음 만나게 된 건 라이프빈 카페를 하게 되면서 이제 만나게 됐는데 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 라이프빈 카페 하면 되게 잘하시겠다고 기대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인수인계도 받고 첫날 업무도 시작하고 했는데 이제 하면서 어떻냐고 여쭤보니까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신도 많이 없어 하시고 하셔서 걱정을 또 많이 했는데 담당이신 박혜진님께서 많이 상담도 해주시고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라이프빈 카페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직원으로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이제 머신 조립하는 거예요.
어,
커피 내릴 때 쓰는. 그리고 스무디 만들어야 돼서 이거 컨테이너도 꺼내야 됩니다.
적응이 어려웠던 기간도 있었지만 생명의 터의 도움으로 일상생활을 많이 회복한 하지완 씨.
이제 얼음을 깨야 됩니다.
생명의 터에서 운영하는 라이프빈 카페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랑하던 딸기 요거트 스무디, 저도 정말 궁금하네요.
네, 새로 저기 윤수정님이랑 같이 하루 날 잡아가지고 시식회도 하고 한번 레시피를 한번 맞춰봤습니다.
신메뉴. 네. 음, 음, 직원으로서 추천하는 메뉴가 있다면?
아, 저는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먹습니다.
아, 역시 신메뉴.
네, 아주 새콤새콤하니 달콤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아, 아, 네.
네, 맛있습니다. 예쁜 PD님 이거 <laughs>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독님도 이거 한 잔 드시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한 라이프빈 카페. 금방 사람들이 몰려오네요.
아, 우리 여기 생명의 회원인데 <laughs> 모르면 되겠습니까?
아, 네. 아, 그렇죠.
바리스타까지 하니까 우리가 더 좋아해.
음. 아, 그렇구나.
맛있는 건 맛있고 맛없는 것도 뭐 어때요?
음.
맛없다 말은 못하고 그런 입장이에요.
<laughs> 아, 그렇구나.
예, 평상시대로 다, 예, 평상시대로 다 맛있게 먹으니까 회원님들 그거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맛없어도 맛있다고 해야 되니까 지금 카메라 있어서. <laughs> 아, 네. 음.
주세요, 요거트.
맛있다는 이야기겠죠?
맛있게 드세요.
세 잔입니다.
세잔입니까?
네.
딸기 스무디가 맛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네. 진짜 정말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달지도 않고 저희가 텀블러를 준비하면 2,000원, 아, 200원 할인되거든요.
어, 네. 오,
그래서 진짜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맛이 좋습니다.
어,
하자님 예전에 호텔에서 근무했던 이제 이력이 있다 보니까 손도 빠르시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친절하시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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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항상 이 라이프빈 카페가 우리 하자님 덕분에 좀 이렇게 밝아진 기분?
네. 어, 오, 그렇구나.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초콜릿 드려요?
하지완 씨의 긍정 에너지로 오늘도 라이프빈 카페는 활기가 넘칩니다.
음,
뭐 땡길 때 가끔씩 와서 복숭아 아이스티나 딸기 스무디를 시켜 먹는 편이에요.
딸기 스무디 엄청 인기 많다는데 맛있어요?
네, 엄청 맛있죠?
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10점.
오,
생명의 터 회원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그렇게 오늘 업무도 마무리되고 있네요.
이제 마감을 해서 여기 정리를 합니다.
매일 이렇게 일하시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재밌어요.
아, 진짜요?
이거 마감하고 이따가 여기 같이 일하시는 분이 돈 정산하면 은행도 한 번씩 갔다 오면 거기 만보기 그것도 올라가고 상쾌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저는 일을 좀 익히면 좀 빨리빨리 하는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여기 생명의터 선생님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일 잘하신다고.
아우, 과찬이십니다.
아,
오늘 일정은 다 끝났습니다. 옷 갈아입고 가야지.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아, 이제 그린공원에 배드민턴 치러 갑니다.
아,
회원님들하고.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도착하셨는지. 네, 차하나님 도착하셨어요? 네, 저도 정리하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 조금 이따 봬요. 도착하셨대요. 여기 앞에 저 공원 안에 배드민턴 칠 수 있는 공간 있어요.
음, 음,
네, 거기서 이제 톡톡 치는 거죠. <laughs> 네, 여기 회원님들이 뭐 일부러 시간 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열심히 뭔가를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차하나님, 김영웅님, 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칩니다. <laughs> 잘 치신다. 잘 지내셨어요?
먹으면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차하나님 저를 너무 예뻐해 주셔가지고.
아, 그러면 이쁜
<laughs> 카페 일하시느라 되게 힘드시잖아요.
아니요, 김영웅님은 전에 일하실 때 더 힘드셨잖아요.
아, 아닙니다.
제가 다 들어서 알아요. <laughs> 김영웅님 저랑 이제 쳐요.
아, 네, 알겠습니다.
회원들과도 원만한 관계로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는 하지완 씨. 하지만 이렇게 회복되기까지 여러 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펀드를 받아서 운영하고 있는 이 시설퇴소 지원 사업을 전담하고 있고요. 하지완님을 한 1년 정도쯤에 처음 뵀었는데 증상 관리가 잘 안 되시는 상태여서 불안하신 모습도 보였고 지역사회와도 단절이 되시고 가족과도 관계가 좀 많이 소원해지시다 보니까 도움을 구하실 수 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고립돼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하지완님께서 자립에 대한 의지를 가지시고 시설퇴소 사업에 참여를 하시게 되었고 같이 활동을 하게 되면서 점차적으로 지역사회와도 관계를 새로 맺고 가족과도 관계를 회복하시면서 점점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배드민턴 쳤으니까
하지완님 항상 된다니까 좋습니다.
비싼 거 드셔야겠네요.
네, 시원한 거 드셔야 돼요.
오늘은 음료 누가 사시는 거예요?
아, 제가 쏩니다.
어,
아니, 이게 더 싸요.
네, 너무 2 플러스 1이어가지고.
나는 아, 감독님은 뭐 드실 거예요?
네.
아, 저요? 저 그냥 생수, 생수.
빨리 초이스 하시. 생수요?
너무 좋아요. 성격이요. 시원시원해요.
어, 시원시원.
예.
옆에 있어서 좋은 얘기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진짜요.
<laughs> 아,
성격이 너무 좋아요.
저 되게 예뻐해 주세요.
아, 진짜요?
너무, 예.
하지완님은 거의 얼마나 됐죠, 저희가? 한 1년 된 것 같은데, 네.
네, 1년 됐어요. 네.
카페도 제가 먼저 해왔습니다. 네.
어, 선배님이시네요?
<laughs> 네, 선배님.
네, 선배십니다.
어,
선배님이십니다.
정신장애안의 여러 어려움 중 하나는 지역사회와 인간관계의 고립이라고 합니다. 지역사회에 자립생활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동료들과의 관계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좋은 동기가 된다고 합니다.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네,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게 어디 가시나요?
이제 시장 갑니다.
음.
찬거리 사러 가요.
아, 그래.
이제 주말을 맛있게 보내야 합니다.
음,
<laughs> 해버릇 하니까 저도 잘 하더라고요.
음,
약 잘 먹고 하니까 일상적인 생활도 할 수 있고 해서 좋아요.
그렇죠.
약물 복용을 진짜 꾸준히 잘 해야 되겠다는 게.
음,
자립지원 사업에 참여하기 전까지는 정신질환으로 오랫동안 시설과 병원에서 생활했던 하지완 씨. 하지완 씨가 앓고 있는 조울증은 적절한 약물 관리와 재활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증상을 조절하기 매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증상 관리가 어려웠을 때에는 물건들을 충동적으로 구매하게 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여 갈등을 빚었고, 이로 인해 가족들과도 관계가 소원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립지원 사업을 통해 다시 한번 자립에 도전했고, 지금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됐습니다.
무하고 배추 샀어요. 오늘 겉절이 담고 깍두기 담으려고요.
아, 음, 음.
집에 마늘은 사다 놨거든요, 마트에서. 참외도 너무 비싸네요.
<laughs>
이거 감독님이랑 저기 오조 감독님 이따가 가실 때 드시라고 치즈들.
어, 네. 아, 진짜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그거보다 땅콩빵이 더 좋아요, 감독님.
아, 그래요? <laughs>
정이 참 많은 하지완 씨. 덕분에 카메라 감독은 오늘 배부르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laughs> 취저.
치즈예요, 치즈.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감독님. 아유, 뭐 여러 가지 파는 것도 많네요, 감독님.
맞아요.
저기 있는 거 한도 내에서 사야죠.
네.
과소비하면 안 됩니다.
그런 소비하는 습관들이 조금
아주 되게 과소비였어요. 엄청 과소비.
어,
필요 없는데도 막 사고.
어,
한 개 살 거 두 개 사고. 그런 소비 행태 같은 것도 많이 바뀌었어요, 확실히.
이렇게 교육을 받으셨어요?
아, 여기 생명의터에서 많이 지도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확 좋아진 건 아니고 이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음,
집으로 가서 이제 재료 손질하고 겉절이와 깍두기를 만들 예정입니다.
아,
장 다 봤습니다. 이따 집에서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양손이 가득하네요.
네, 좋습니다. <laughs> 저 여기 이사 온 지 이제 2달째 되어 갑니다.
<laughs> 어떠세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입니다.
네.
자립하면서 새로 얻은 보금자리. 자립생활 지원 사업을 통해 여러 생필품과 가전제품까지 지원받아 지역사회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아유, 해야죠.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뭐. 힘들다고 하면 안 되죠. 제가 해야지. 남들이 뭐 해주고 그러면 못하게 해요. 딸도 오면 안 시켜요. 저녁은 라면으로 먹기로 했습니다. 네.
라면 잘 드세요?
아, 오늘은 활동을 너무 많이 해서요. 아, 간단하게 먹기로 했습니다. 피곤합니다. 아니, 밥 먹고 약을 바로 먹어야 합니다. 약을 늦게 먹으면 잠이 잘 안 와서 미리 먹어야 합니다.
예전에는 약을 어떻게 좀 잘 안
잘 안 먹었어요. 잘 안 먹고 막 제 임의대로 조절해서 먹기도 하고 안 먹는 날이 더 많고 그러면 기분 막 붕 떠 있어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막 난폭하게 행동하고.
계기가 있으셨어요?
병원에 입원하기 싫어요. 다른 환자들이랑 같이 생활하는 게 너무 싫어요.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하셔도 잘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먹방이신데요, 먹방?
<laughs>
<laughs> 이거 먹방 아닌데요? 아, 이거 먹방 하려면 이거 이만큼 끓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을 안 먹고 까먹고 그냥 자는 수가 있어서 절대 밥을 먹고 식후에 바로 먹어야 합니다.
기관에서 조리법을 배우고 나서 자주 해먹는다고 하는 하지완 씨.
많이 담아봤으니까 100개 정도 먹겠습니다. 그냥 해서 해보고, 근데 망친 적은 없어요. 해봤는데 망한 적은 없어요. 그럴싸한 냄새가 나네요. 다 했습니다.
지금 어떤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아, 내일 이제 주말이니까 집에서 캘리그라피를 가끔씩 하는데 그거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런 거.
이거 진짜 하지완님 다.
예, 이건 제가 쓴 거예요, 다.
와.
이게 심신 안정에 아주 좋죠.
손재주가 좋은 하지완 씨. 캘리그라피, 그림 등 주말에는 좋아하는 취미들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다 썼습니다.
그렇게 오늘 평범한 그리고 아주 특별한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가장 행복했던 거는 집에서 남의 눈치 안 보고 음악 마음껏 들을 수 있고 그림 그리고 싶을 때 마음껏 그림 그릴 수 있는 거. 아, 그리고 아르바이트 할 수 있어서 더 좋아요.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경제 활동을 조금 하니까 숨통이 트여요.
하지완님이 처음에는 되게 업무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힘들어 하셨지만 지금 차근차근 잘 적응해서 하고 계신 것처럼 앞으로도 힘든 일이 오겠지만 잘 적응해서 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하지완님 화이팅입니다.
단순히 이제 자립을 하는 걸 넘어서서 하지완님이 앞으로 자립을 준비하시는 다른 모든 당사자분들에게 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완님 화이팅입니다.
하지완님 지금도 저희 기관에서 재활활동 하시면서 취업도 잘 유지하시면서 너무너무 잘 지내고 계시거든요. 하지완님 주치의분이 지금 하지완님이 지금처럼만 지내면 걱정이 없다고 하셨대요. 저희 기관 안에서도 너무너무 잘 재활활동하고 계시고 본인이 맡은 역할을 충분히 충실하게 잘하고 계시니까 앞으로도 또 이 지역사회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정신질환적인 병은 누구나에게도 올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꼭 이거를 이 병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저도 못할 줄 알았는데 저도 이겨내고 약 잘 먹고 할 수 있거든요. 복용 잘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격려도 받으면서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생활하시면 저같이 이렇게 잘 생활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약물로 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꾸준한 약물 복용으로 정상 생활이 가능해서 약을 잘 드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자립생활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평범함이 특별함이 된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의 작은 관심이 이들에게 특별함이 됩니다.